저보다 다섯 살 누나고요. 네, 누나고 부산 분이시고 저보다는 누나고 외모도 제 마음에 들었고, 그리고 딱 앉으시는데 제 옆에 앉으시는 거예요.
어, 누나 씨가 누나요? 예.
제가 여쭤본 적이 없는데 이제 그때부터 살아오신 얘기를 쭉 해주시는 거예요.
예.
누나가 살아온 얘기를 들으니까 평탄치만은 않았던 인생이고, 그러면서 좀 네네네 네네네 그런 마음 있잖아요.
어. 또 마음이 쓰이고. 예.
좀 애틋한 마음이라고 해야 되나?
예.
네, 그런 마음이 생기면서 그 모임이 있고 나서 디엠을 하다가 그 다음에 카톡으로 넘어가고 그 다음에 전화번호를 알게 되고 이런 식으로 한 단계씩 이렇게 하면서 제가 이제 누나 보러 부산으로 가고, 네, 그런 식으로 점점 이렇게 가까워져서 동거도 처음 해봤고, 누나의 진짜 마음은 저 잘 모르겠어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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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왔어. 예. 어, 연락이 좀 자주 와요, 지금도?
연락은 하는데 지금은 조금 분위기가 안 좋거든요.
권태? 예.
그래서 요것도 좀 풀고 싶고.
항상 누나에게 좀 답장을 할 때 내가 뭐 밥 먹었어?
네.
이렇게 물어보면 응, 끝이에요? 아니면 너는 이게 있어요.
그럼 답을 하고 끝났던, 끝났던 것 같은데 제가 안 하면 계속 없더라고요.
잘 안 오고.
네네네.
아, 위험한데. 둘은 내가 볼 때 힘들 것 같습니다.